저 제가 이제 여기에 이 부분에서 사실 주변에서 많이 어, 만류하는 것이었어요. 왜 팔라 그래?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제품은 좋은데 저는 팔 자신이 없습니다. 예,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 파는 것이 인간이다라는 책에 우리가 눈에 보이는 유형의 것만 파는 것이 아니다. 이제 무형의 것을 판다. 어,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저도 얼마 전에 저희 언니를 리-, recruiting하면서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예, 저는, 어, 성악을 전공했고요. 저희 남편도 성악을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음악가 부부로 다른 산업 분야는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무언가 새로운 이 산업 분야에, 어, 관심을 가지고 일을 해보려고 할 때 제일 먼저 사람들이 반대했습니다. 뭘 팔라 그래? 네가 뭘 팔아봤다 그래? 아, 뭐 하지 마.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최근에 저희 이제 친언니를 recruiting 하면서 저희 친언니가 이제 간호사임에도 불구하고 저와 함께 이 일을 하지 않고 귀 기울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십여 년을 제가 꾸준하게 얘기하다가 예, 최근에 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언니, 나는 제품을 파는 게 아니야. 우리 엄마의 스토리를 팔았어. 그 얘기를 했거든요. 저는 매나테크를 만난 게 사실 저희 친정 엄마 때문에 만나게 됐습니다. 예, 저희 친한 서재걸 원장님이 친정 엄마의 응급 상황일 때 매나테크의 이 엠브로토스를 전달해 주면서 이 매나테크와 시작이 됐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런 엄마의 스토리를 팔았어요. 그래서 저는 성공이라는 거를 하게 되죠. 근데 저희 언니는 똑같은 엄마를 뒀죠. 그런데 저희 언니는 그 스토리를 팔지 않았어요. 그런데 저희 언니에게 저는 언니는 두 가지의 스토리가 생겼다. 어, 엄마가 그렇게 건강을 찾고 지금 구십이 세까지 건강하게 된 스토리. 그리고 또 그 스토리를 팔아서 동생이 이 산업 분야에서 성공을 한 스토리. 예, 이 두 가지의 어마어마한 스토리를 가지고 이것을 팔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것이, 아, 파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이 무엇을 파는 건지 정확하게 핵심을 아는 게 중요하다. 어, 그런데 이렇게 정보는 팔았어요. 그런데 그 근거를 제시할 교육 시스템이라든지 그 시스템을 바탕으로 성공자의 배출이 정상 속도로 잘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체크된다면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이 우리 에이치엠디에는 이렇게 근거를 제시할 정, 정말 좋은 교육 시스템과 성공자들의 배출이 균형 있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 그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시면 나만의 마이스토리가 그들의 핫 버튼을 누르는 사업인데요. 정보를 팔았고 또 뭘 팔았다 그랬죠?
네, 제가 경험을 팔았죠. 경험과 정보를 팔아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많은 리더님들도 이 경험과 정보, 그러나 경험은 내가 모든 걸 경험할 수는 없거든요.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건 직접 경험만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네, 이 시스템에서 많은 스토리, 인생들이 있거든요. 그런 간접 경험을 함께, 어, 활용하실 수 있는 것이 또한 이 시스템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나테크와 회원 가입을 하고 저의 소비를, 소비한 것을 경험, 어, 경험한 것을 이야기했고요. 삶이 바뀐 경험을 자랑했습니다. 예, 소비를 경험한 건 제가 세 가지를 자랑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우리 엄마가 정말 응급 상황일 때, 어, 이 제품을 먹고 너무 건강해지셔서 지금 구십이 세까지, 어, 건강하게 계시다는 거. 두 번째로는 제가 성악을 전공해서 공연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제가 예술의 전당이나 세종문화회관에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삼백 일은 거의 살다시피 했어요. 그러면 뭘 했을까요? 분장이라는 거를 했겠죠. 그래서 제가 피부가 진짜 너무 안 좋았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매나테크 화장품을 통해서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피부 좋아진 경험, 그리고 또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 사업을 만났거든요. 그때 한창 감기와 정말 약에 연명했던 저희 아이들이 이 매나테크 제품을 접하고 나서 병원을 가지 않았어요. 그 세 가지를 주로, 어, 자랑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자랑하는 시간들이 누적되다 보니까, 예, 사업이라는 것이 이렇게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저만 이게 이렇게 자랑했더니 좋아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저를 통해서 전달받으신 분들에게도 엄청난 혜택이 있다라는 거죠. 정말 이렇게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십이 개월마다 회사에서 잊을만 하면 선물이 이렇게 같이 오니까 너무 좋지 않으세요? 네, 저는 그래서 막 꼬박꼬박 삼 개월, 육 개월 체크를 한 건 아닌데, 어머, 선물을 열어보니까 내가 주문 안 한 게 이렇게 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정말 내가 이렇게 정보를 전달한 분들도 이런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또한, 어, 기회가 주어진다라는 것, 어, 또한 저도 제가 말할 수 있을, 말할 때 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세 번째입니다. 사업성은 있지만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했거든요. <laughs> 제가 매나테크 비즈니스를 딱 전달받았을 때 저희 둘째 아이가 아장아장 걸을 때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거절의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시간이 없습니다였거든요.
근데 제가 시간을 돌이켜보면 그때 제가 왜 시간이 없었을까 보면 정말 많은 일들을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굉장히 단순한 일을 하고 있거든요. 매나테크 덕분에 단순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전에 제가 어떤 시간을 보냈냐면요. 정말 엄청난 레슨을 했습니다. 강남에서 더 이상 레슨을 받을 수가 없어가지고요. 친구들한테 레슨을 막 나눠줬어요. 레슨을 했고요. 공연을 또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지방 공연, 해외 공연, 국내 공연 뭐 다 했거든요. 그래서 뭐 유럽이나 북한까지 다 다녀왔어요. 그래서 많은 공연들을 했고요. 또 지휘를 했습니다. 예, 선교합창단 지휘를 했고요. 또 성가대 솔리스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 집안의 딸이기도 했고요. 예, 또 며느리이기도 했고요. 또 한 남자의 마누라이기도 했고요. 우리 아이들 둘의 엄마이기도 했어요. 제가 이 많은 역할을 해내느라고 어땠을까요? 정말 너무 바빴고요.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그전엔 그런 역할이 그렇게 부담스, 결혼 전에는 그런 부담스러운 자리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제가 결혼이라는 걸 하고, 어, 하면서 정말 많은 책임져야 할 나의 위치 때문에 제가 정말 많은 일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또 하나의 일을 얻는다고 생각하니까 어땠을까요? 너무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지금도 나는 너무 바쁘고 힘든데 무언가를 또 어, 미래를 위해서 무언가 하라고 하는 것이 전혀 고려하고 싶지도 않았어요. 네, 그런데 제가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누군가는 아이 때문에 일을 하, 어, 못하지만 누군가는 아이 때문에 일을 해서 성공을 했다. 그분이 연봉을 이억을 잃었다고 그때 저에게 한마디를 툭 던지는데 제가 그날 밤에 잠을 잘 자지 못했어요. 어, 특별한 것 같지 않은데 나는 지금 우리 애들 때문에 이렇게 바쁘게 사는데 애들 때문에 뭐 난 못한다고 했어. 근데 저 여자는 뭐지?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결단을 합니다. 네, 대가 지불을 하자. 네, 지금 대가 지불을 하면 내가 그 산업 분야를 잘 모르지만 여기에서 지금과는 다른 모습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우선하기 위해서 제가 대가를 치러야 할 시간과 대상을 정했습니다. 예, 대가를 치러야 할 시간은요. 제가 레슨을 조금씩 줄이고 공연을 조금씩 줄여서 수입은 조금씩 줄지만 매나테크에 할애하는 시간을 조금씩 늘렸고요. 그리고 대가 지불을 해야 되는 대상을 정했습니다. 누구일까요? 가족입니다. 네, 반대하는 남편, 그리고 정말 어린, 어, 어린 아이들. 우리 아이들이 편의점에서 일하라고 방방 뛰면서 울면서 전화할 때 제가 단칼에 끊고 <laughs> 네, 마음을 다잡고 사업을 했거든요.
그런데 항상 좋은 환경에서 사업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사업성은 있지만 시간이 없다라는 것은 정말 핑계고 이 시간이라는 것에 대해서 재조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급하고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고 급하지 않은 일, 이런 일들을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니까 우선순위를 정할 때 여기 보면 어, B순위의 일, A순위의 일, 뭐 D까지 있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어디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어, 골고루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 네, 그렇긴 한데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우선순위는 정할 때 단순하고 명확해야 됩니다. 무언가 굉장히 복잡하고 이유가 많고 하면 안 되고요. 단순하고 명확해야 돼요. 결론이 하나 성공하기 위해서거든요. 행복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지금 어떤 대가 지불을 하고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정하는 거죠. 지금 만약에 리더님들의 머릿속에서 삶의 우선순위로 떠오른 것이 어, 나 막 다섯 개 이상이야. 그러면 사실은 인선, 인생에 우선순위가 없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선순위가 그렇게 여러 가지이지 않고 단순한 것이, 어, 우선순위를 정하는데 굉장히 빠른 결단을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하고 나면, 어, 시간에 대한 걸 제가 이제 정리를 하고 나면 또 어떤 질문을 또 많이 받게 됐냐면요. 그렇게 열심히 일한다면 뭘 해도 성공하지 않겠냐? 이 질문도 또한 많이 받았습니다. 네, 여러분도 굉장히 그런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트워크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면, 아유, 저, 저 사람은 뭘 해도 성공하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말 맞습니다. 뭘 해도 성공하거든요. 그런데 이 성공의 질이 굉장히 다릅니다. 우리의 성공은 자산소득을 위한, 어, 자산소득을 위한 성공이거든요. 이 자산소득이 시스템 소득, 인세, 예, 시간의 부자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이 사분면, 현금의 사분면을 좀 같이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어, 저는 에스이 사분면이었거든요. 전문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과 돈이 완벽하게, 예, 아주 연결이 되는 직업이에요. 어, 무슨 얘기냐면 직장인보다 더합니다. 저희는 연습 시간, 연습 횟수, 공연 횟수와 돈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레슨도 횟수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움직이면 돈이 되는 직업이거든요. 그런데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어떤가요? 처음에 움직여서 돈이 되던가요? 그렇지 않죠. 처음에 움직이자마자 돈이 되지가 않아요. 움직인 만큼의 결과가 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대부분은 이제 그런 걸 꿈꾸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시간과 돈이 완벽하게 맞닿는 직업이었다가 완전 반대되는 일을 할 때 얼마나 많은 장벽이 있었겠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전문직에 속했지만 굉장히 불안정했죠. 예, 그래서, 어, 이 직장인에 있는 저희 남편이 이제 지금 안양시립합창단에 있는데요. 공무원이거든요.
그런데 이 직장인을 때려치고 입시 레슨을 하겠다고 한동안 저에게 예, 이 합창단 정말 다니기 싫어 막 그러는 거예요. 합창단 열 시에 출근하면 두 시에 퇴근하거든요. 그런데 싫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안 된다. 다녀라. 무조건 어, 수입이 꾸준히 나온 걸 하나를 다니고 그리고 이후에 생각해보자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이 사분면에서 에스 이 사분면으로 가면 뭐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시간이 많아지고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사분면에 있는 사람들이 비 사분면으로 가야 되는데 그 오류를 에스 사분면으로 갑니다. 그 자영업을 시작하죠. 그런데 에스 사분면에 있는 저는 알고 있죠. 왜요? 시간이 더 없고 그리고 안정조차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남편에게 에스 사분면으로 가는 것을 반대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렇게 시간과 돈을 완전히 맞바꾸고 있는 이 사분면과 에스 사분면에 이 일을 어디로 가기를 원하냐면요. 이 비 사분면으로 가기 원한다라는 거죠. 예, 이거를 해야 저희가 시간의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즈니스 오너라는 것은 시스템을 소유하거나 아니면 시스템이나 다른 사람이 우-, 당신을 위해서 일을 하는 사분면의 오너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분면은 시간, 시간의 자유를 줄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여기 지금 보시면 이 사분면과 에스 사분면은 물 양동이입니다. 네, 제가 레슨을 하고 공연을 하고 또, 어, 많은, 어, 유아 사업을 하고 이런 많은 일들을 했던 음악 사업 여러 가지의 물 양동이를 이렇게 하나의 파이프라인으로 바꾸는 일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매나테크라는 것을 통해서 인세의 파이프라인을 만들었고 그 인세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여러분들도 이제 가시게 될 텐데요. 이 돈의 속-, 속성에서 이 보면은 수입의 원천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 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시간이냐, 예, 도, 노, 시간과 노동이냐, 아니면 시스템이냐. 예, 그래서 노동은 이렇게 임시소득이라고 사실 이야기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간이 허락하지 않거나 건강이 허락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끊기는 수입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어, 소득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임시소득이라는 게 굉장히 저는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시간과 소득을 맞바꿔서 돈을 버는 구조고요. 우리는 지금 자산소득, 인세소득을 만드는 거죠. 시간에 자유롭게 돈을 만드는 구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떤 용기가 필요할까요? 네, 익숙하지 않고 낯선 분야로의 도전이 필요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익숙한 실버 피디에서 낯설고 익숙하지 않은 골드 피디로 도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성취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런 도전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시면 그런 도전의 엔잡에 대해서 어, 기사가 되게 긍정적이더라고요. 어떤 도전이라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때 사실 그 사회적인 분위기가 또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할 땐 그렇지 않았는데 지금 엔잡으로도 어, 굉장히 긍정적이다. 대체로 어, 호감이다. 그리고 또 보면 어, 우리의 사회적인 분위기가 워라벨에서 워라블, 예, 일과 삶의 블렌딩이 되는 시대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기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맞을까요? 네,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작년에 이제 그 와인 파티를, 부부의 날에 와인 파티를 했거든요. 어때요? 삶과 일이 동시에 블렌딩되는 현장이죠. 이렇게 각자 의상 코드를 해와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가졌고요. 올해 신년회 때는 예, 일식집을 빌려서 이렇게 함께 꿈을 이야기하고 선물 교환을 하고, 여기 위에 두 번째에서 오른쪽 사진에 보면 파트너와 형제의 그 사진을 찍어주면서 저렇게 행복해하는, 핸드폰 화면을 보면서 행복해하는 리더님들 보이시죠? 네. 그래서 저는 이분들의 표정만 봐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간들, 그래서 일, 일과 삶이 함께 블렌딩되는 사업이다라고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네. 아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네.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이 꿈이라는 것 때문에 사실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요. 어, 여기 지라드의 법칙에도 나와 있는데 꿈의 크기는 명단의 크기라고 합니다. 이 저는 저희 남편이 네, 어, 네트워크 마케팅 다 무너지면 너 뭐 할 거야 했을 때 저 네트워크 마케팅 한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뭐 할 거야? 그때 저 명단 작성한다 그랬어요. 정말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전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 사업의 자산은 명단인데 이 명단이 저의 명단만으로 사업한다 그러면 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저에겐 꿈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저는 브이아이피가 되는 게 꿈이었던 것 같아요. 철없을 때. <laughs> 네, 이십 대 철없을 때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했나 이렇게 돌이켜보면 이 성악가들은 무대에서도 항상 중앙에 서지만 모든 악기의 반주를 누리면서 무대에 서는 직업이다 보니까 늘 그게 당연했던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그 소극적이어서 관심 받는 게 싫은 일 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내재적으로는 아, 정말 그런 브이아이피가 되고 싶다. 네, 그리고 또 내가 연말에 내 집을 이자 없이, 어, 갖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저의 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조 지라드 법칙에 보면 어, 한 명 안에 이백오십 명 있다. 예, 이게 저는 너무 맞는 것 같아요. 저의 사업에도 정확하게 맞더라고요. 저의 많은 파트너 리더님들 여기 보이시죠? 저희 신년회 때 복주머니와 포춘쿠키로 함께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많은 파트너 리더님들 중에 저희가 직접 아는 지인은 김혜정 리더님, 정지학 리더님, 이서환 리더님 뿐이거든요. 나머지는 소개, 소개, 소개를 거쳐서 다 나오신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직접 아는 지인이 없다고 이 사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네, 그 다음에는 제 적성에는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왜게요? 아까부터 이야기했지만 누군가에게 집중받는 걸 싫어하고요. A형입니다. 예, 말 많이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요. 예, 너무 오래 어울리는 거 싫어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사업을 한다는 것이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아요? 네, 그런데 저는 음악을 했기 때문에 사실 대학에서도요, 동아리에서 음대생들을 싫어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똘똘 뭉치는 걸 못하거든요. <laughs> 굉장히 개인적인 성향이 강해서 무언가 단체로 하는 거를 싫어해요. 그러니까 나빠서가 아니고 성향 자체가 그렇습니다. 예, 자기만의 싸움에 시간이 길기 때문에 누군가와 맞춰서 하는 것이 사실 너무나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 사업을 해나가면서 정말 근육을 찢고 저를 다시 갱신하고 하는 과정을 가면서 제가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성공은 세상에 필요한 일을 하는 건데 저를 프로에 맞게 맞춰가는 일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적성에 맞는 일은 없죠. 없습니다. 예, 성악가들도요. 어느 노래 막 하다가 어느 날 때려쳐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갑자기 무대 공포증이 생겼다고 하고 때려치거든요. 예, 프로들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적성이라는 것은 내가 마음을 어떻게 먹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이 사업에 아, 나의 적성에 안 맞다 이런 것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 적성에 안 맞는다라는 것을 이 도표를 보고 정말 말도 안 돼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 도표를 보고도 적성을 운운해야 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후원수당 여기 보시면 너무 자랑스럽지 않아요? 네, 저는 진짜 매나테크 총 지급률은 큰 차이가 없지만 이 회사의 방향성이 정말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제가 골드 피디가 되었음에도 많은 브론즈 피디와 피디 사장님들이 함께 동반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 구조가 이 보상 플랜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도표가 진짜 너무 자랑스럽더라고요. 근데 이 도표를 보고도 나는 적성에 맞지 않아. 그러면 이 사업 못하는 거죠. 예, 이 도표를 정말 스폰서님에게 자세하게 해석을 해달라고 한번 해보, 해줘 보세요. 그러면 아마 적성 별로 중요하지 않아. 해봐야겠어. 라는 결단을 하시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비즈니스 타이밍입니다. 예, 예전에는 먹고 좋아지고 쓰고 예뻐지고 건강해져서 오신 분들이 많지만 지금은 정말 이 엔잡, 예, 비즈니스를 알아보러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바람의 방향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 현실을 점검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인구 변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과학의 발달, 그리고 기후, 환경의 변화, 그리고 에이아이, 챗지피티. 예, 챗지피티가 뭐 화두잖아요, 요즘에. 그런데 어, 제가 어제 들은 강의에서 보니까 이 챗지피티는 어떠한 질문에도 답변이 아주 명확하다고 해요. 결론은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나테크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사실 챗지피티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딱 한마디로 이야기하라. 저는 리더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정일자 스폰서님께서 티포티를 계속 지금 정말 헌신해주고 계시는데 이 티포티를 통해서 정말 리더를 만들기 위함인데 여기 지금 우리 유충희 대표님이 이 강의를 안을 만들어주시는데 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프로라 부르고 리더라 말한다. 네, 그래서 우리는 프로페셔널이 되는데 정말 리더가 되어야 된다. 어, 라고 이야기, 어, 하는 정말 와닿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한 좀 약간 불편한 부분 제가 또 한번 긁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여기 지금 보시면 남을 위해서 이용해서 돈을 버는 거 아니냐? 이게 불편하지 않으세요? 네, 그래서 소개 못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약간 그런 성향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예, 이 매나테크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지렛대 원리를 활용합니다. 저의 사업에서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저희가 이제 실버 피디 됐을 때, 예, 성공 사보지에 나온 건데요. 예, 저희가 나, 저희만 마-, 나왔으면 저는 부끄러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김준영 원장님, 유충희 대표님, 조수진 대표님, 또 더불어서 올해 지금 더 많은 피디 리더님들이 이 지금 셀러브레이트지에 얼굴을 알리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동반 성장하는데 이용한 걸까요? 절대 아니죠. 이 많은 파트너 리더님들이 정말 고마워하고요. 우리 정일자 스폰서님, 강영수 정일자 스폰서님 파트너분들 여기 어때요? 이용해서 여기 지금 이러고 있는 걸까요? <laughs> 아니죠. 정말 감사해하고 행복해하는 시간들이죠. 네, 이런 시간들을, 이런 사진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 파트너를 이용하는 사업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지아이피 저희 팀에서 가서 아름다운 절벽사원에서 함께 또 찍은 사진이고요. 이게 이제 그 마지막 날 수-, 저희가 이번에 열세 조가 성취했는데 네 조가 사정 때문에 못 가고 스물여섯 명이 가게 됐거든요. 그런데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예, 여기에서 저희는 어떤 결심을 했냐면요. 이 아이들 보이시죠? 이십 대, 이십 대 아이들인데 이렇게 서먹서먹해서 인천공항에서요. 서로 눈치 보는 거 보이시죠? 아, 이거 진짜 삼 박 오 일 동안 어떻게 있지? 막 이런 표정이에요.
불편, 불편, 세상 불편한 표정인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친해져가지고요. 밤마다 애프터를 하고 지금 이제 내일 고피디 세미나에도 또 우리 홍은솔 리더님이 골드 이디를 성취했어요. 그래서 그 스피치에도 응원하러 이 되-, 시간이 되는 친구들이 또, 예, 와서 저녁 같이 먹기로 약속하고 너무나 관계가 잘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간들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김종률 리더님이, 어, 그 바나나 보트 타면서 약간의, 어, 경상이 있었는데요. 저는 회사의 그 응대에 너무 놀랐어요. 회사에서 바로, 어, 연락해서요. 바로 병원으로 모시고 가고 검사하고 그 이후에 팔로우를 하는데 정말 최고의 팔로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비즈니스석으로 모시려고 했는데 비즈니스석이 꽉 차서 모시지는 못했는데 그런 발빠른 이런 응대들에 아, 회사에서 진짜 우리 사업자들에 대한 예우가 와, 정말 너무 대단하다. 와서도 계속 여행사와 임직원분들의 전화로 정말 많은, 어, 정말 자부심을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그 발리가 관광지잖아요. 섬이고요. 이렇게 차가 많이 다닙니다. 근데 제가 다음 동영상에서 하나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동영상에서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제 버스를 타고 이렇게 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동영상이, 네, 보이시죠? 그런데 저는 저 경찰차가 저렇게 앞에 가서 어, 저 경찰차 왜 이렇게 알짱거리고 있어 저기서 막 그랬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경찰차가 중앙선을 딱 씹고 가는 거예요. 중앙선을 밟고 계속 가면서 저희 차를 경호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저 차가 왜 저렇게 앞에서 저러나 했더니 저희가 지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저 경찰차가 갈 때 양쪽 라인의 차들이 다 이렇게 비키죠. 그래서 저희가 이후 일정에 전혀 무리가 없이 여행을 할 수 있었어요. 한국에서도 한 번도 저런 <laughs> 경호를 받아보지 못했는데, 예, 발리라는 곳에 가서 저런 경호를 받으면서 여행을 하게 된 게 또한 너무나 또 자랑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매나테크에서 정말, 어, 최고의 준비를 한, 한 여행이구나라는 거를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이 버스 안에, 어, 이렇게 스물여섯 명이 탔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지아이피에 육십 명을 목표로 했습니다. 버스 두 대 대절해서, 예, 육십 명이 지아이피, 어, 가자! 그래서 지아이피 어게인 외치고 발리 공항에서 외치고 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에이치엠디도 올해 세 배 성장, 어, 모두 목표로 하고 있는데 당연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간들 절대 이용하는 것이 아닌, 어, 우리가 정말 지렛대로 함께 동반 성장하는 거다. 그래서 이번 지아이피에 가서 저희 이렇게 만찬 때 우리 HMD 식구들 함께 사진 찍은 거거든요. 이 사진이 세 배로 확장돼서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도 지아이피를 꿈꾸면 정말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 내년에 꼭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마지막으로 또 요 지아이피에서 어 이렇게 첫 참가자 이렇게 인증하고 매나테크에서 정말 수공예로 만든 이 목공예 도마를 선물로 주는 걸 보면서 와, 진짜 인증을 받는데 너무 뿌듯하고요. 자녀분들이 우는 자녀도 있더라고요. 우리 엄마 아빠가 저기에 나가서 저렇게 인증받는 걸 보고 너무 감동스럽다고 울더라고요. 정말 너무 감동의 시간, 감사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만 있었겠어요? 여기 지금 할머니 보이시죠? 엄청 <laughs> 열심히 춤추시는 거. <laughs> 네, 이렇게 춤추고 즐거운 시간들도 함께 하는 시간들이 있다라는 거죠. 함께하면 정말 즐거운 사업이 맞습니다. 먼저 한 사람이 유리한 것 같아. 예, 이거는 많은 시간들에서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노력순입니다. 선착순이 아니고 역전이 가능한 승승의 사업이다라는 거죠. 그것을 보상 플랜에서도 사실 알 수 있어요. 여기 어, 스폰서님은 저보다 점수는 많지만 보너스가 어때요? 다르죠. 예, 제가 오히려 더 많은 보너스를 가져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우, 나는 뭐 지금 늦었어 이런 생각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네, 그 외의 질문들이 경제적 자유가 무엇이냐, 어떻게 하면 비즈니스 잘할 수 있냐, 되는 사업이냐, 어떠세요? 이제 해답이 좀 보이시나요? 네, 이 비즈니스는 다 비슷합니다. 예, 시스템 안에서, 시스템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여러분들이 어, 계속 행동하시면 반드시 성공이라는, 성장을 동반한 성공이라는 것을 하실 수 있다라고 믿고 우리 MBSA 일 기 여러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